새벽 5시에 출발했습니다. 여수문이 이렇게 반가울 수가 없네요.
새벽 5시에 출발. 현재 시각은 9시 53분.
먼저 아쿠아리움 구경하러 왔죠. 벨루가 너무 예뻐서 보고 싶어 왔습니다.
가격이 너무 사악해. 우파루파.
얘 왜 이렇게 신났어?
귀여움. 아프리카 펭귄이래.
벨루가 너무 예쁘다 진짜. 사진이 너무 잘 나와서 인생샷 건질 수 있을 듯. 얼굴 안 보이는 게 제일 잘 나왔어.
간지러 간지러.
해파리가 왜 이렇게 예뻐? 스폰지밥 해파리 같아.
여기 엄청 예쁘네. 갑자기 뽀뽀하네? 뽀뽀.
데려가고 싶다. 너무 귀엽습니다. 제 몸매 같습니다. 근데 얘네는 동그래도 귀여운데 나는
얘네가 귀엽다. 어머, 너무 귀여운데?
니모가 여기 있었네. <laughs> 웃고 있어. 쌍어도 있네.
가지고 싶었는데 가격이 너무 사악합니다. 이제 밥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황소개장, 여수 주민이었지만 처음 가봤습니다.
이거랑 멍게, 갈치, 이거는 전복, 꼬막.
멍게젓갈, 갈치속젓, 이건 전복장, 이건 꼬막무침. 열심히 짜고 모아서 비벼 먹을 겁니다. 물론 내가 다 먹을 겁니다. 아무도 안 줄 겁니다. 좀 있어 보이게 찍고 싶었는데 똥손은 어쩔 수 없네요.
자, 여기.
후식을 먹고 해상 케이블카 타러 왔습니다. 고향이 여수인데 처음 타보는 케이블카 크리스탈 탈 것. 고소공포증 없으면 크리스탈 타세요. 바닥이 다 뚫려 있어서 더 보기 좋아요. 케이블카에 블루투스가 연결 가능해요. 바로 여수 밤바다 틀어줍니다. 여수 밤바다 들으며 가는 중. 저녁 9시 30분까지 운영한다고 하니 저녁에 타시면 야경이 더 멋질 거예요. 전 저녁에 많이 먹을 예정이기 때문에 낮의 풍경을 보여드립니다.
오동도에 사람 짱 많아.
요즘엔 짱 그런 거 쓰면 아재라는데 나이는 속일 수가 없네요. 나레이션도 아재 같습니다.
여수 살면서 <laughs> 처음 가보는 오동도.
이런 풍경 좋아하면 늙은 건가요? 내가 좋으면 된 거라고 생각합니다. 뚫리는 건 뚫리는 거고 배에 구멍 뚫리겠습니다. 저녁은 서시장으로 해물 삼합 먹으러 갑니다. 위에선 느끼기 힘든 이 로컬의 향기. 전라도는 반찬만 먹어도 맛있습니다. 음식 부심이 조금 있습니다. 전라도 사람인데 이 정도 있어도 되지 않겠습니까?
비주얼 미쳤다.
김치 올리고, 돼지고기 올리고, 키조개 간장, 김이, 고추도 올려야지. 올리고. 볶음밥 맛은 어때요? 좋아? 맛있어? 딸기모찌 먹으러 왔지. 있나봐.
어.
야경은 예쁘네.
하멜등대 보러 왔습니다. 조명 너무 잘해두지 않았나요?
우와, 내 발이 형광색이 됐어.
이빨도.
<laughs> 이발도 형광색이 됐어. 자, 하멜등대 드디어 왔다. 아, 진짜 멀긴 멀다.
응, 우리 엄청 걸었어.
갈 땐 내가 업어줄게.
그래.
어, 거절 안 하네? 이게 무슨 일이라?
거절을 사양한다.
거절 사양한다. 아, 드디어 왔다. 진짜 멀긴 하다. 돌산대교가 작아 보이네.
어디 어디?
저기 돌산대교야.
여긴 거북선대교 야경입니다. 여수 밤바다 너무 예쁘죠?
귀엽다.
다음날 아침밥은 로컬 맛집 칠공주 식당. 아버지랑 자주 가던 단골 가게입니다.
오늘 아침은 장어탕.
오늘 아침밥은 장어탕, 진짜 강추하는 아침 식사입니다.
아, 장어탕 진짜 맛있겠다. 밑반찬
거짓말 아니라 진짜 맛있었습니다.
엄청 두꺼워. 해장용으로 먹다가 술 먹게 되는 맛이지. 줄어들고 있어. 다 먹어버렸어. 주차 공간 많아서 좋다. 와, 수평선 너무 예쁜데.
올라가기 전에 돌게장 사려고 수산시장에 들렀습니다.
자, 이제 여수 여행 끝내고 집으로 갑니다.
29 and I find myself wondering what did happen to the last 10. I ran away with my life, fast forward, never turn back again.
내 고향이지만 맨날 또 오고 싶습니다.
또 다시 만나요. 안녕.